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풍산자 207조 2차 방정식의 실근의 크기 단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암기가 우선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암기하는 조건이 왜 그렇게 나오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에서 요거를 우리가 볼 수 있냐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실근인데 봐봐. 요런 문제, 요런 조건이 있어. 조건 주의해. 첫 번째, 두 근이 모두 어떤 P라는 값보다 크다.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세 번째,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네 번째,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이 모두 PQ 사이에 있다. 요런 조건일 때 요 문제, 요 유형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밑에 쌤이 알려주는 방법으로 풀면 돼요. 다시 할게. 자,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랑 달라. 앞에서 배웠던 내용은 양의 실근, 음의 실근 이런 거였잖아. 근데 여기서는 양수, 음수가 아니고 어떤 실수 PQ를 기준으로 두 근이 P보다 크다, 두 근이 P보다 작다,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두 근이 P와 Q 사이에 있다. 뭐 이런 조건으로 나오면 요 유형으로 풀면 되는 겁니다. 만약에 P가 0이 되면은 그 앞에서 배웠던 그 양수, 음수 조건이 되는 거고요. 자, 천천히 해보자. 자, 여기서도 조건 3개, 조건 3개라고 써주세요. 첫 번째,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잖아. 그러면 2차 방정식, 자, 아래로 볼록이라는 가정을 해보자. 그랬을 때 이렇게 생기고, 자, 일단 두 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근데 선생님, 판별식이 0이면은 두 근이 아니잖아요. 중근인데 그거를 두 근으로 보는 거야. 두 근이 나오는데 그 두 근이 같다 이렇게 보는 거야. 어쨌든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면은 일단은 두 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알겠지. 근데 두 번째, 자, 모양이 이렇게 돼야지. 두 근이 알파랑 베타가 있는데 그게 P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하는 거잖아. 어떤 P라는 값보다 두 근이 모두 크다는 거니까 알파와 베타 왼쪽에 P가 있는 거지. 즉 P 오른쪽에 알파 베타 있는 거잖아. 얘를 이렇게 볼게. P를 넣으면은 함수값이 양수지. 그래서 FP가 0보다 크다 이렇게 할 거야. 자, FP가 0이 되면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0이 되면 안 돼. 요런 모양이 딱 나와야지, 그치? 그런데 요 두 개 조건으로는 부족해. 왜냐면은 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FP가 0이 0보다 큰 거는 요 P가 여기 있을 때도 해당을 하거든. 즉 요거와 요거 두 개를 둘 다 만족하는데 그 둘 중에서 왼쪽 것만 내가 추리기 위해서 제일 마지막 2차 방정식의 축이 마이너스 2a분의 b라고 중3 때 배웠어요. 근데 걔가 p보다 오른쪽에 있어야지. 그래서 축이 마이너스 2a분의 b보다, 축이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걔가 p보다 크다. 이 조건까지 가져줘야 돼. 그래서 이렇게 외우자. 판함축. 자, 판함축. 판함축만 외우면은 우리가 요 문제가 나왔을 때 그 조건에 바로 대입해서 풀 수가 있다. 다시 할게. 자, 어떤 조건이라고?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다. 그 조건일 때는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지. 판함축에서. 두 번째, 자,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니까 p를 넣은 값이 양수가 돼야겠지. 세 번째, 자, 문제 풀 때 요 그림을 그려봐도 돼요. 세 번째, 축. 축이 p보다 오른쪽에 있다. 같으면 안 되겠지? 그래서 판함축. 자, 두 번째, 두 근이 모두 p보다 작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판. 함수값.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이 되잖아. p보다 두 근이 작으니까 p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고 넣었을 때 양수가 돼야지, 그치? 그래서 함수값이 0보다 크다. 그리고 이번엔 축이라는 게 p보다 왼쪽에 있잖아. 그래서 축이 p보다 작다. 판함축. 괜찮아? 좋아. 두 근이 모두 p보다 크거나 작다 하면은 판함축. 그런데 세 번째 별표. 자, 두 근 사이라고 하면은 조건 한 개, 그리고 함이라고만 써. 자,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는 그냥 조건 한 개만 쓰면 돼. 왜냐면 얘가 이 세 개의 조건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조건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자, 알파와 베타 사이에 p가 있으면 그 p를 넣은 값이 자연스럽게 음수가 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fp가 0보다 작다. 이 조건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요 조건이 제일 쉽지, 그치? 다시, 자, 두 근이 모두라는 말이 있으면은 판함축. 근데 두 근 사이에 p가 있다. 그러면은 함수값. 함수값만 쓰자. 함수값 조건만. 자, 마지막. 두 근이 모두 PQ 사이에 있다는 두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있고 PQ가 이렇게 있는 형태인 거겠지. 그림을 그렸을 때. 얘도 판함축인데 판별식이 하나 나오고 함수값이 두 개 나와야 돼. FP가 0보다 크다, FQ가 0보다 크다. 그리고 축이 P와 Q 사이에 있다. 축이라는 게 P와 Q 사이에 있다. 괜찮아? 판함축만 외우면 되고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면은 함수값 조건만 쓰면 된다. 괜찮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울 게 이게 다고 이거를 문제에 적용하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자, 강의 두 개 정도로 나눠서 찍을 거고 오늘은 이번 수업 때는 문제 몇 개만 풀어보자. 397.
자, 2차 방정식 얘의 두 근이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첫 번째, 두 근이 모두래. 그러면은 판, 한, 판함축 이렇게 쓰자. 자, 1번. 자, 판별식. 짝수 판별식 쓸게요. M제곱 빼기 3m. 얘가 뭐 해야 돼? 0보다 크거나 같다. 두 근이니까 실근은 조건 해가지고 0보다 크거나 같다. M 빼기 3이 0보다 크거나 같다. 따라서 m이 이거 작작 큰 근이지? 자, 두 번째. 자, 내가 쓴 조건은 이렇게 네모칸 치고 함수값. 자, 1을 넣었을 때 0보다 커야겠지. 지금 이런 거잖아. 알파 베타가 있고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니까 1이 이쯤에 있어야지. 그럼 1을 넣은 함수값은 0보다 커야 하니까 f1이 0보다 크다. 이 조건 쓰면 되겠지, 그치? f1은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1 빼기 2m 더하기 3m이 0보다 크다. 그럼 m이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이 조건 나오고, 세 번째 축. 자, 축을 볼게. 축은 뭐야? 자, 위에 써보자. 축 x는 마이너스 2a분의 b다. 이렇게 써놓자. 마이너스 2a분의 b. A는 얘고 b는 얘고. 알겠지? 그래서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인데 마이너스하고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2m이니까 m인데 얘가 뭐보다 커야 돼? 1보다 커야 돼. 축이 여기 있잖아. 아이고. 축이 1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커야 한다. 이런 식이지, 그치? 그래서 이 세 조건을 한 번에 그려서 해보자. 자, 마이너스 1, 0, 1, 3. 자, 요 조건은 높이를 똑같이 그려. 이렇게. 그리고 요 조건 1보다 크다. 이렇게. 그리고 요 조건 1보다 크다. 자, 세 범위를 모두 색칠하는 범위는 여기겠지. 따라서 m이 3보다 크거나 같다가 1번의 답이 되겠죠. 괜찮죠? 자, 이 조건이 많아 보이지만 그냥 순서대로 한 다음에 마지막에 부등식 색칠만 잘해주면 되겠다. 그치? 자, 두 번째. 자, 그러면 첫 번째, 모두 1보다 큰 거고 두 번째는 모두 1보다 작은 거잖아. 그래서 판함축 조건으로 직접 한번 풀어보세요. 자, 풀었으면 같이 해보자. 1번 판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까 조건이랑 똑같겠다. 그치? m이 0, m이 3. 이 조건 하나 나오고, 함. 자, 이번에는 이렇게 그렸을 때 두 근 모두 1보다 작으니까 1이 오른쪽에 있어야지. 그래서 앞에 조건이랑 똑같다. F1이 0보다 크다. 이 조건이 뭐였어? m이 1보다 크다. 세 번째, 이번엔 축이 m인데 여기 m 나왔잖아. 그치? 걔가 축이 1보다 작아야 하니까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그래서 요 세 조건을 또 그려주면은 좀 귀찮지? 귀찮은 것도 열심히 해야 성적이 오른다. 자, 세 범위를 모두 만족하는 곳은 여기겠다. 그치? 따라서 M, 0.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빨리 찾아요? 쌤은 뭐 많이 풀어봤으니까 바로 보이잖아. 근데 너희가 할 때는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보여. 그래서 m이 마이너스 1과 0 사이, 그리고 0에 등호가 붙다. 이런 느낌이지, 그치? 좋아. 지금 수업이 좀 빠르면 잠깐 일시정지하고 이해를 한 다음 다시 오세요. 진도 막 빨리 나갈 필요가 없어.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하니까. 자, 세 번째. 자, 두 근 사이에 1이 있다. 이런 모양이잖아. 알파, 베타가 있고 1이 가운데 있는 거지. 요거는 함수값 조건밖에 없다고 했지. 그래서 f1이 뭐가 돼? 0보다 작다. 1을 넣었을 때 x축보다 밑에 있으니까 0보다 작다지. 1을 넣어보자. 그러면 1 빼기 2m 더하기 3m이 0보다 작다. 따라서 m이 뭐가 돼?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게 답이 되겠네. 그래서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가 제일 쉬운 조건이겠지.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판함축 이 세 개 조건 외우는 거를 염두에 두고, 요 부분이 부등식에서 제일 어렵다고 쌤이 생각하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근데 사실 문제 풀어보니까 그냥 외우면 되는 거잖아. 별거 없다고 생각하고 세 개를 외우고 그 다음에 다음 영상에 이어서 이 두 개 좀 더 풀어볼게요.